확대해도 괜찮나? 확대해도 안 깨져.
어, 안 깨지네.
오, 밀리는 게 없어. 와우.
그 자기 그 안녕하세요.
Hi, 오동오동. 오늘 하루 어떠셨죠?
복지꾼 네, 오늘 하루 어, 되게 힘든 하루였습니다. 네, 뭐
아니, 오동오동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는 것 같지? 카메라가 좋아서 그런가?
<laughs> 카메라가 좋아서.
어, 와우. 누구, 눈, 어, 눈이 이렇게 커 보이지?
네, 복지꾼
네, 누구시죠?
네, 복지꾼 오동TV 오동입니다.
와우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오늘 뭐 하러 오셨어요?
오늘 저희 양사랑 선생님의, coco 선생님의 라틴 수업 배우러 왔습니다.
음, 음. 라틴이요?
네.
와, 혹시 춤도 추세요?
네, 춤 좋아합니다.
와, 얼마나 하셨죠?
이제 다시 시작한 지 일 년 돼갑니다.
와, 일 년. 그동안 많은 춤을 배우셨을 것 같은데.
네, 어, 저 일요일날 하는 반에서는 락킹이랑 그리고 얼반 그리고 힙합 지금 배우고 있고요.
뭐 배우셨죠? 와우. 헤이.
힙합 수업 할 때 있고요.
와.
그리고 waacking도 배워봤습니다.
와우.
하지만 지금은 라틴 수업이 최고입니다.
와우. 라틴 재밌어요?
아유, 레알 재밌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라틴을 이제 가르치고 있는 양사랑 coco입니다. 이거 뭐냐고요? 목도리 아니고요. 제 머리예요. <laughs> 제 머리입니다. 와, 반갑습니다. 복지꾼티비 많이 많이 좋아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